헤롯 3대를 알면 거짓말이 보인다. 마태복음 2장에 헤롯 왕이 유아 살해를 자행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노라. 왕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유대 베들레헴이오니다. 헤롯이 박사들을 불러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라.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를 하겠노라. 박사들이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저희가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라. 헤롯이 죽은 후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요셉이 아기와 그 모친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니라. 그러나 아겔라오가 그 부친 헤롯에 이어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 나사렛이란 동네에 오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헤롯왕 유아살해는 터무니없는 거짓말이고 역사의 날조입니다. 헤롯 3대는 기원전 55년부터 서기 93년까지 148년 동안 팔레스타인과 그 근방을 다스렸습니다. 헤롯 아들 중에서 장성한 세 아들은 헤롯 생전에 먼저 죽었고 아겔라오, 안티바, 빌립, 아그립바 1세, 칼키스 헤롯과 손자 아그립바 2세도 역사적 사실과 다르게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헤롯 3대를 알면 4복음서 거짓말이 낱낱이 드러납니다. 헤롯의 생애도 발흥, 번성, 쇠퇴, 3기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발흥은 갈릴리 지역과 지중해 연안의 수로보니게에서 사업가로 명성을 날리기 시작할 무렵부터 알렉산드리아에 있던 집정관 마르쿠스 안토니우스로부터 3천의 용병과 유대 왕 칭호를 받은 15년 동안입니다. 번성기는 유대 왕 칭호를 받고 기원전 12년 집정관 마르쿠스 아그립바가 사망하기까지의 28년이고 쇠퇴기는 기원전 4년 헤롯이 사망하던 해까지입니다.
기원전 65년 로마의 극동지역 사령관이었던 폼페이우스가 왕권 다툼으로 말썽을 피우던 시리아의 셀레우코스 왕조를 없애버리고 속주로 삼았습니다. 마르쿠스 아이밀리우스가 첫 번째 총독으로 부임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유대 하스모니아 왕조를 존속시켰습니다. 시리아의 속주였다가 로마 설린 왕국으로 격상했는데도 장남 히루카누스와 동생 아리스토블로가 왕권 다툼을 하면서 말썽을 피우니까 예루살렘을 방문한 폼페이우스가 머리에 왕관을 쓰고 자주색 옷에 화려한 장식품을 치렁치렁 걸친 동생을 꾸짖고 형과 화목하게 지내라고 타이른 다음 나바테아로 갔습니다. 동생은 폼페이우스가 나바테아에서 곧바로 시리아로 가는 줄 알고 모친과 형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폼페이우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오니까 황급히 성 밖으로 나가 500달란트 상당의 뇌물을 주면서 그냥 지나가기를 권했습니다. 폼페이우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성 안에 있던 자들이 성문을 닫아버리는 바람에 아리스토블로는 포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폼페이우스는 허름하기 짝이 없는 스룹바벨 성문을 부수고 잔당들을 소탕하려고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사두개파 사제들은 번제단에서 제사를 지내고 있었고 자신들은 왕권 다툼과 무관하다는 뜻에서 그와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성전 건물 안으로 들어간 폼페이우스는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휘장을 제치고 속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지성소 안에는 2000달란트 상당의 금괴가 있었습니다. 지성소까지 살펴본 다음 밖에 나와서 부하들에게 아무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폼페이우스는 잔당들을 쫓는 중이라서 사람이 없다는 뜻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야훼가 없는 성전은 필요 없다면서 성전 무용론을 주장하는 무리가 생겨났습니다. 폼페이우스는 아리스토블로를 인질로 데리고 가면서 금 촛대와 고귀한 그릇과 금괴를 전리품으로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하스모니아 왕조를 없애고 이두메 행정관이었던 안티파테르에게 유대 전 지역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유대를 통치하게 된 안티파테르는 이두메에 있으면서 장남 바사엘을 예루살렘 행정관으로, 차남 헤롯을 갈릴리 행정관으로 보냈습니다. 헤롯은 25세부터 갈릴리 북쪽 시내 삼나무 숲이라고 알려진 울창한 자연림에서 벌목한 백향목을 팔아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 로도스 섬의 유리 제조 기술을 도입하고 양질의 원료가 풍부한 시돈과 티루스의 기술자들을 불러들여 여러 가지 색깔을 동시에 집어넣는 대롱불기 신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대롱불기로 알록달록한 고가의 유리 제품을 대량 생산하여 팔았습니다. 이집트인들의 특산품 파피루스를 두 뼘과 세 뼘 크기로 절단하여 묶어서 팔았습니다. 두루마리 형태의 파피루스를 책으로 만든 최초의 아이디어 상품이었습니다. 배를 건조할 때 필요한 점성이 강한 역청도 사해의 갯벌에서 생산 판매했습니다.
동방상인들로부터 비단과 고귀한 상품을 넘겨받아 지중해 전 지역에 판매하면서 무역선단도 운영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지중해의 여러 항구의 토지와 건물을 소유하게 되었고 헤롯은 자수성가한 전설적인 인물로 명성을 날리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하스모니아 잔당의 반란이 있었습니다. 하스모니아 왕조는 기원전 142년 시작해서 기원전 63년 폼페이우스에게 왕권을 빼앗겼는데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잡았습니다. 기원전 44년 카이사르 암살 주범이었던 카시우스가 시리아 총독 재임 중에 있었고 브루투스는 마케도니아 총독이었습니다. 그들은 원로원이 자신들을 무시하고 나이 어린 옥타비아누스에게 충성을 맹세하니까 반란을 도모하고 있었고 하스모니아 왕조 후손 안티고노스가 시리아 총독 카시우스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예루살렘에 와서 바사에를 살해했습니다. 안티고누스와 한패였던 말라쿠스도 헤롯의 부친 안티파테르를 만찬에 초대하고 독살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헤롯이 이두메로 달려갔으나 말라쿠스를 잡지 못하고 예루살렘에서도 매복한 적의 공격을 받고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했습니다. 필리피 전투에서 카시우스는 안토니우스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브루투스는 자살함으로써 안토니우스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났습니다. 헤롯은 파르티아의 포로로 잡혀있는 1만 명의 로마 병사를 구출하려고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 있던 안토니우스를 찾아갔습니다. 안토니우스는 지중해 해상무역으로 자수성가한 헤롯을 예전부터 알고 있었고 3천의 용병과 유대 왕 칭호를 주면서 자신의 참모였던 니콜라우스에게 따라가서 도와주라고 했습니다. 헤롯은 갈릴리의 세포리에서 드라키아족, 가을족, 튜론족으로 편성된 3천의 용병을 모집하고 갈릴리 지역에서 다윗 왕 후손을 자처하던 에제키아를 먼저 죽였습니다. 그런 다음 적의 투항을 기다리면서 예루살렘을 포위만 하고 있을 때 시리아 총독으로 가던 소시우스가 예루살렘을 공격하여 헤롯에게 넘겨주었습니다. 헤롯은 43세가 되던 기원전 37년 7월 예루살렘을 접수했습니다. 그 후 부자였던 헤롯은 기념비적인 업적을 남겼습니다. 헤롯의 용병은 예루살렘을 비롯하여 팔레스타인 지역의 도시 건설에 동원된 공병부대였습니다. 지중해 연안의 가이사랴 신항만을 건설하고 북쪽 갈멜산에서 생수를 가져오려고 10km 수로도 건설했습니다. 사마리아와 여리고 성을 신시가지로 만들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산 석축 공사도 오랜 세월에 걸쳐서 진행되었습니다. 헤롯 사망 이후에는 무교절 행사로 전환되면서 서기 54년 매립이 끝났기 때문에 90여 년 걸렸습니다. 헤롯의 업적 중에는 고질적인 유대 종파분자들 갈등을 해소하려고 노력한 흔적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온산 중턱에 하스몬 궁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온산 정상에 다시 궁궐을 지었습니다. 예루살렘에 회당이 없었던 바리새인들은 시온산 정상에 모여 함성을 지르면서 위화감을 조성했습니다.
헤롯이 그곳에 궁궐을 짓고 한 동을 바리새인들에게 주었습니다. 가까이 두고 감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성전산 석축공사가 끝나고 기원전 15년 본당 준공식 때 극동지역 사령관 마르쿠스 아그립바가 100마리 황소를 선물하고 참석하면서 사람들은 고기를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때 독수리 석상도 여인의 뜰에 세웠습니다. 안토니오세 망루에 독수리 깃발을 세우면 유대인들이 말썽을 피울 것을 미리 알고 대안으로 만들었습니다. 성전산 석축 공사와 도시 건설이 끝난 다음 헤롯이 3천의 용병을 해산하면서 퇴직금을 주고 욥바를 비롯하여 갈릴리 등지의 집성촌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용병을 해산하고 난 다음 여인의 뜰에 있는 독수리 석상을 누군가가 부수는 망치 소리가 요란하게 들려왔습니다. 범인은 어이없게도 나이 어린 학생이었습니다. 어린 학생에게 벌을 줄 수 없어서 학생을 잘못 가르친 마티아스와 또 다른 랍비를 헤롯이 신문했습니다. 마티아스는 선처를 바라기는커녕 요서를 늘어놓았습니다. 모세가 야훼께 배우고 자신이 깨달은 그 율법을 우리가 존중하고 모세가 써서 후손들에게 넘겨준 그 율법을 우리가 당신 명령보다 더 중요하게 준수하였다고 하더라도 조금도 이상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죽음을 당하겠으며 당신이 우리들에게 괴롭힐 수 있는 모든 형벌을 기쁨으로 받겠습니다. 독수리 깃발과 석상 훼손은 로마 황제에 대한 도전이라서 관용이 있을 수 없습니다. 마티아스와 또 다른 랍비를 화형에 처하고 독수리 석상을 다시 만들게 했습니다. 대제사장과 사제들이 마티아스와 유사한 사건이 또 다시 발생할 수 있다면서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황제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제사를 번제단에서 조석으로 행하면 백성의 빈축을 사지 않을 것이니 누이 좋고 매부 좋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시온산 중턱의 하스모니아 궁궐에서 번제단이 보이니까 감시하기도 좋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헤롯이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서 황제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제사를 계속하다가 서기 66년 10월 젤롯당이 중단시켰습니다. 랍비 마티아스가 화형당한 이후 바리새인들이 헤롯에게 적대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사사건건 시비를 달면서 헤롯을 이빨 빠진 호랑이 취급하면서 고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게 된 헤롯은 여리고 별장으로 거처를 옮기고 외지에 있던 장남을 불렀습니다. 차남과 삼남은 이미 병사했고 장남은 해상무역 관계로 외지에 나가 있었습니다. 장남이 오다가 생사가 묘연한 가운데 근거 없는 소문이 나돌았습니다. 의심이 많은 헤롯이 아들을 죽이고 천벌을 받아 곧 죽게 될 것이다. 그런 줄도 모르고 아들이 오기를 기다리다가 헤롯은 기원전 4년 3월 76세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헤롯의 사망 소식을 듣고 시리아 총독 구레뇨가 달려와서 장례를 치르게 하고 영토를 헤롯의 어린 아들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19세였던 아겔라오에게는 예루살렘과 이두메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을, 16세였던 안티바에게는 베레아와 갈릴리 지역을, 빌립에게는 드라고닛과 갈릴리 북동쪽 지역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토지 상속이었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분봉왕 따위의 특권은 주지 않았습니다. 클라우디우스 모친 안토니아는 남편 드루수스 사망 이후 첼리오 언덕 본가에서 로마에 유학 온 동방의 왕자와 귀족 자녀들 교육과 숙식을 책임지고 있었고, 남편이 죽고 토지 상속을 받지 못한 헤롯의 세 번째 며느리 베레니케가 11세였던 헤로디아와 6살 아들을 데리고 안토니아를 찾아가서 가사 도우미를 자청한 것도 그 무렵이었기 때문에 이것만 보더라도 헤롯왕 유아 살해는 터무니없는 거짓이 분명합니다.